채소에 남아있을 수 있는 농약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단계로 물로 씻는 방법입니다. 채소를 손으로 문지르거나 브러쉬를 사용하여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씻어주세요. 겉껍질이 있는 채소인 오이나 가지 등은 부드러운 솔로 문질러 씻으면 더 효과적입니다. 다음은 식초나 소금물로 담가두기입니다. 물 1리터와 식초 2큰술을 섞어서 5분에서 10분간 담근 후 흐르는 물로 다시 헹굽니다. 소금물을 사용하는 방법도 유용합니다. 물 1리터와 소금 1큰술을 섞어서 5분에서 10분 정도 담근 후 흐르는 물로 헹굽니다. 이 방법들은 농약뿐 아니라 일부 세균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다음은 베이킹소다를 사용한 방법입니다. 물 1리터에 베이킹소다 1작은술을 넣고 채소를 10분에서 15분 정도 담가둔 후 깨끗이 헹굽니다. 베이킹소다는 농약 성분 중 일부를 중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농약이 껍질에 집중된 경우가 많으므로 가능하다면 껍질을 제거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그 밖에 전문 채소 세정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마트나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채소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도 안전합니다. 다만 성분을 확인하고 사용 지침을 따르세요. 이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방법은 베이킹소다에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구기입니다.